점프.
아! 해 주잖아! 그래. 깜짝이네. 새끼 몰래 돌리고 있었네. 아이고, 팽아, 룰렛 감사합니다.
이름 뭐야?
아, 뭐야, 기분
비패스 하나? 비패스 하나? 비패스 하나.
어디야?
내리막 스나야 베란다 스나?
야, 배상. 아니, 이거 따라와? 큐비디가 좋긴 하다. 배상.
뭔가
설대 또 있는 것 같은데?
맞아?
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설했잖아. 어, 센스. 아.
이딴 소리 하려 했나?
무빙 보험 딱 이런.
그래요 저한테. 어, 뭐야 방 보였다.
어, 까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어, 보였어 발가락.
이거 봐?
어, 가. 패스 안 시켰으면 좋겠는데?
어, 패스 없어.
사방. 삐로 나와줘.
살짝 바로 앞에 있다.
그렇다. 계단포. 애기 온다, 애기 온다. 애기 이거 쓰나? 아니요. 나이스. 야, 살짝 필 있어. 영어 떼기. 예, 필. 살짝 필. 간다, 애기 고래.
계산. P36.
엔비디아.
아이고, 룰렛 감사합니다. 뭐, 룰렛 왜 이렇게 잘 뜨냐? 꽝이 안 뜨냐?
개방 갔다, 요. 현민형 관장이지?
나이스.
블루팀 승리.
감사합니다, 룰렛. 쌀방 나와봐.
내리막 필. 아, 반샷 내리막 필.
에이구.
스나 필.
계단 다운.
대삼 클리어?
계단 클.
지훈이 형?
베란다 있어, 베란다.
총 바꾼 거 알아?
쌀졌다.
필 있대.
아, 이게 아니야. 아다리 봐, 이 새끼. 안 보이는데, 씨.
애기 뭐야, 저거.
A랑 둘 같은데, 살짝. 애기 거래랑 베란다. 애기 입구랑 베란다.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좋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패스, A 패스.
야, 설치 뭐야? 빠진 거 없어, 빠진 거 없어. 빠진 거 따.
가자, 가자. 사우도, 사우도, 사우도. 설지, 설지.
와,
대문, 대문, 대문. 오케이. 아, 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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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롱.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고맙다.
나이스. 반자 사운드, 반자 사운드, 형, 반자 사운드.
반자필, 반자필, 반자필 개끝, 반자필 개끝. 대문에 대문, 대문, 대문.
아, 쏘리.
그리고 하나 B 같은데? 두 명 안 보인다. 못 봤다. 아니 근데 씨발 큐비 개방 없었어.
개구방 없어?
개끝, 개끝. 개끝 대문 아니야?
하나 개구방.
필이야, 개필. 잡아봐. 어, 개끝 봐. 예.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외형폭 조심.
어, 삐롱스나. 어, 피패스 따였다. 오, 셀프 디펜스 잡네. 삐롱스나 앞에서 보는데, 앞에서? 도라이 아니야?
아, 폭 뭐야? 계산.
입구 그대로.
피일인데?
반지하 사이가에 개끝스나?
뭔데?
내려가, 내려가. 형,
아, 진짜 신현민 만나자마자 바로 지네. 아, 진짜.
아, 진짜 블레전드가.
어, 나 진짜 개 잘하고 있었는데. 아, 신현민, 아. 제발. 제발, 그래, 잘하는 애들. 오, 나 뺐다, 나 뺐다. 역시, 차단을 해야 돼.
안녕하세요.
아, 나이스. 버스 받아야겠다. 나이스.
나도 버스 타야겠다.
이기고.
너무
나 그냥 가줄게.
애기고 셋, 애기고 둘, 애기고 둘, 둘, 둘인가 셋인가.
A 입구 근본이 POC A 개고 아래 베란다 A, 베란다 A 개고 아래 A 개고 아래
애기고 아래, 애기고 아래 싸우는 중.
미션 성공.
살아, 살아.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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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뜨겠다.
아, 내리막 베란다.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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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살아, 삐뛴다, 삐뛴다, 아니 삐뛴다 봐야 돼. 삐뛴다.
이거 포대 포대 포대.
포대, 포대, 포대. 아,
올리는 거.
어디야?
리벤지 샷.
쌀판 하나 더, 쌀판 하나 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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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 하나 필, 하나 필. 야, 맞다, 진짜
라이크 라이크 필 라이크 필.
B가
버렸다. 이거 바로 B부터 할게 그냥.
B 뛰었어?
B 버렸다. 야?
야, B도 이거 쌀포 둘이었거든. 아, 스나
포대 반샷.
반샷이라고? 아, 들어왔다, B 들어왔다, B 들어왔다.
B 둘 다 필. 포대 반샷. B롱 뛰는 거 반샷. 그래, B롱 뛰는 거 반샷. B롱 뛰었다, B롱 뛰었다, 필. B롱 반샷. 나이스.
성공.
아, 반샷인데 헤드 국룰이지.
존나 웃기네. 베란다 뺐어, 베란다 뺐어.
에롱 필 뭐야?
살짝
내리막, 내리막.
계단포, 계단포.
에롱
해주잖아! 귀엽다, 귀여워? 어? 귀엽다, 귀여워? 개같이 부어! 때려놨다. 때려놨다.
개성 맞은 거.
됐다.
개성의 B롱, 개성의 B롱, 개성의 B롱.
맞아 먹어줄게.
애기다. 와.
B롱 하나 더, B롱 하나 더, B롱 하나 더.
헐.
B롱 세 개 날라왔네.
에서디. 간자, 간자, 필.
아, 진짜 조심, 오른쪽 조심.
대문, 대문. 아! 해 주잖아!
이야, 아무것도 안 해. 닐승 먹어버리기. 개꿀이다.